이번에 등하고 이 어깨 쪽에 대한 전체적인 근육을 근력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하실 건데요. 자, 기본 자세는 엎드려서 진행을 하실 거고, 팔은 앞으로 쭉 뻗으실 거고, 이 상태에서 한 팔씩 오른팔만 위로. 그렇죠. 그리고 다시 반대팔도 한쪽씩 올렸다가 내렸다가 운동을 하실 건데, 이때 어깨를 뒤로 당겨 가시면 안 되니까 어깨를 앞으로 길게 밀어서 들고 다시 내리고, 다시 반대편도 어깨를 길게 밀어서 들고 하셔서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랬다가 이제 이게 한쪽씩 하셨는데 잘 된다 라고 하시면 마지막에는 양쪽을 같이, 대신에 어깨는 쭉 길게 뻗어서 이 등 쪽, 어깨 쪽, 날개뼈 주위에 있는 근육들의 근력 강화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혼자서 취하기 쉬운 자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, 혹시라도 자세가 잘 안 되거나 어려운 게 있으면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시면.